이게 뭔가 규칙성이 있어야 되는데 없지.
나 머글인가 봐. 도저히 해독이 안 돼.
와, 진짜 어렵다.
왜?
뭘 뜻하는 건지 모르겠어.
저번엔 어떤 공간으로 우리 유인했었잖아.
그리고 또 하필이면 예혼기 후살맘이 아니라 예혼기 끝나고 후살맘이야.
뭘까?
두 개를 나눠서 올린 거는 두 개를 섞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
두 장을 따로 보면 살인이 안 되는데. 살인이 너무 꽂혔나 내가?
살인은 아닌가 봐.
예혼기.
어? 이거 고인애다. 어? 이거 고인애다.
어?
예혼기가 고인애야.
어, 맞다. 어! 어! 아, 맞아! 고인애다! 그럼 이거는?
후살맘은 뭐야? 사물함. 사물함. 고인의 사물함.
대박!
아, 소름.
어떻게 했어?
재재는 진짜 천재야. 어떻게 했어? 재재 천재 아니야?
짱이야!
내가 톰 리들을 좀 보고 왔거든.
멋있다.
해리포터에 우리 톰 리들 비밀의 방에 나오잖아. 톰 리들이 다시 재배치하고 보니까 I'm Lord Voldemort라고 뜬 것처럼. 네, 뭐 초반에는 제가 좀 이것저것 못했지만 오늘은 애너그램은 한 건 하지 않았나. <laughs>